네, 토요 드라마 미스마 복수의 여신과 일요일에 방송되는 런닝맨에 대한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외에도 지난 한 주간 SBS 프로그램에 보내주신 다양한 시청자 의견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지난주 방송된 그것이 알고 싶다에선 지난 8월 방송한 일명 은혜로 교회 사건을 다시 한번 집중 조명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선 해당 교회가 한국과 미국, 남태평양의 섬 피지에 이르기까지 3개국을 넘나들며 신도들을 학대해온 정황을 생생하게 밝혀 충격을 주었는데요.
가고 싶던 푸념을 했다는 게 그녀의 죄명이었습니다.
여기에 사건의 중심에 서 있는 신목사가 신도들을 강제로 결혼시키는 등 온갖 악행을 일삼았다는 사실을 추가로 공개해 시청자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손목과 입 주변에서 경박 흔적을 발견했기 때문에 이들 부부에게는 결혼식 말고도 허락.
그렇습니다. 흉부외과 심장을 훔친 의사들은 오랜만에 찾아온 의학 드라마로 인간의 내적 갈등을 섬세하게 그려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의사와 병원, 의사와 환자, 의사와 가족 등 다양한 갈등 구조를 만들어 매회 지루할 틈 없는 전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엄기준, 고수, 서지혜 등 믿고 보는 연기파 배우들이 대거 출연해 작품의 완성도 또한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SBS의 수목 드라마 흉부외과 심장을 훔친 의사들의 시청 포인트와 아쉬운 점을 집중 이 프로그램에서 짚어보겠습니다.